안녕하세요, 김승빈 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스윙 아크를 최대치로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. 이 방법은 장타 선수들이 하는 방법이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내 스윙의 아크를 최대치로 늘릴 수 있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. 대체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은 이제 어드레스부터 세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힘이 어깨로 엄청 많이 들어간다거나 혹은 가슴을 너무 내밀어서 등 쪽에 힘을 꽉 주고 셋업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너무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거죠. 혹은 위로 어깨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다거나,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팔을 최대한 길게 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짧게 쓰고 있는 거예요. 만약에 이렇게 등이 이렇게 쫙 펴져서 가슴이 내밀어진 셋업을 하게 되면은 지금 백스윙 했을 때 이런 느낌이죠. 음. 보기에는 팔도 펴져 있고 넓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등을 보면은 확실히 좀 타이트하게 좀 조여져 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오히려 등 쪽이 살짝 말리는 느낌으로 해줘야 팔이 지금처럼 늘어날 수 있는 거예요. 조여지면 이 느낌, 늘어나면 이런 느낌. 지금 단순히 등만 살짝 구부리고 피고 했을 뿐인데 이만큼 스윙의 아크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절대로 셋업 때 당기는 느낌으로 가져가면 안 되는 거예요. 혹은 위로 이렇게 들어버리거나 이러면은 오히려 스윙 아크를 키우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은 절대 밑에서 잡으면 안 돼요. 밑에서 잡으면 힘이 자꾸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보는 거예요. 그래서 팔을 한 바퀴 돌려서 가슴 앞에서 그립을 잡는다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럼 이 상태에서 내려놓게 되면은 힘이 들어오는 부위가 오히려 겨드랑이 앞쪽 그리고 가슴 앞쪽에 힘이 들어오실 거예요. 그럼 이 느낌을 유지해서 스윙을 해야 내 팔의 길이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스윙을 넓게 넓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방금 얘기했듯이 밑에서 잡는 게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채를 한 바퀴, 아, 팔을 한 바퀴 돌려서 가슴 앞에서 이렇게 잡는 거죠. 그 상태에서 셋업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스윙하면서 유지한다는 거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. 그리고 자꾸 풀려서 자꾸 내가 이렇게 등 쪽으로 채를 짊어지려고 하는 경우도 많을 거고, 그래서 조금 더 쉬운 방법은 제가 많이 활용하는 고무줄이죠. 이 고무줄을 등에다가 한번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. 감아주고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쭉 밀어내서 가슴 앞쪽으로 힘이 좀 들어와 줘야 돼요. 등 쪽으로 이렇게 버티고 당기는 게 아니라 등은 오히려 조금 둥근 느낌이 들어도 되니까 어, 최대한 날개뼈가 앞으로 빠져서 가슴에 힘이 들어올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 백스윙 했다가 팔로우 스윙까지 천천히 하셔도 돼요. 천천히 해도 되니까 자꾸 이 앞쪽에, 앞쪽으로 자꾸 힘이 들어오는 거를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최대한 넓게 넓게. 근데 여기서 욕심이 과해가지고 내 축까지 옆으로 이렇게 해서 넓게 하려고 하는 건 절대 안 돼요. 이렇게 되면 오히려 속도는 느려지기 때문에 축은 최대한 잡아놓고, 자, 여기서 최대한 넓게 팔을 쭉 밀어준다 생각하면서, 그리고 반대로 피니시까지 이렇게. 자, 그럼 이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립을 밑에서 잡는 게 아니라 팔을 앞쪽으로 이렇게 가슴 앞에서 빼서 잡고 셋업 하면은 가슴 쪽이랑 앞쪽 겨드랑이 쪽에 힘이 들어가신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이걸 유지해서 스윙하는 거죠. 아, 지금 공이 안 읽혔는데 지금 모양으로 보면 이런 모양인 거예요. 절대로 팔을 내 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뭔가 힘을 꽉 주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밀어내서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줘야 훨씬 더 넓게 넓게 스윙을 하실 수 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스윙이 커졌기 때문에 공도 훨씬 더 쉽게 멀리 칠 수 있는 거죠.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